주시고요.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레위기서 레위기 6장 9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서 6장 9절에서 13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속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죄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나와서 이 예배를 기대하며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진정 깨어짐이 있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 여전히 버리지 못하는 것들이 있다면 다 버리고 회개하며 하나님 깨끗하고 정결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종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의 인치심을 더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언젠가 사역을 하면서 청년부에서 어떤 청년이 있었는데 그 청년 보고 교회를 나올 수 있도록 어머니한테, 어머니 집사님을 만나서 권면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청년 좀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청년부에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우리 어머니가 좀 관리를 하셔서 교회에 보내달라 이렇게 요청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그때 그 집사님의 고백이 조금 인상적이었습니다. 무슨 고백이었냐면 청년부가 너무 뜨거워서 우리 애를 보낼 수가 없대요. 너무 기도도 뜨겁게 하고 너무 찬양도 열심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이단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나 봐요. 그 믿음 없는 청년에게 있어서는 교회가 그런 생각이 들었었나 봐요. 그래서 우리 청년부에 우리 애가 좀 꺼려한다, 너무 뜨거워서 보내기가 그렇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얘기가 전혀 기분 나쁘지 않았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청년부가 뜨거워서 못 보내겠다는 말은 청년부가 살아있다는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나무 청년교회도 제법 그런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영적인 것에 욕심부리고 싶습니다. 지금보다 더 뜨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청년부가 155명, 저저번 주에 155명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었는데 그 155명의 예배자 중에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안에서 감격하고 하나님 때문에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를 향한 열정도 남다르고 말씀에 대한 갈망도 남다르고 찬양에 대한 간절함도 남다른 그런 예수나무 청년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보다 내일, 내일보다 그 다음 우리에게 주신 날이 더 뜨겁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그런 뜨거움을 갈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볼 본문은 제사장들이 주의해서 행해야 할 번제 법에 대하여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로 아침 저녁으로 전 회중을 위해 드리는 어린 양의 제사가 이곳에 언급되어 있는데, 첫째로 제사장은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정중히 치워놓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제사장인 건 아시죠? 베드로 후서 말씀인가요? 그 말씀에 보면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사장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로 나올 수 있는 제사장들인데 그 제사장들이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냐면 10절, 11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새번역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 한번 읽어봅시다. 6장 10절 11절 시작. 제단 위에서 탄 번제물의 재는 쳐서 제단 옆에 놓아두었다가 다시 진 바깥 정결한 곳으로 옮겨야 하며 그때에 제사장은 제단 위에서 입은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으로 갈아입으리라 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장이 결국 그 재까지도 다 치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사장이 집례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집례 이후에 일어난 모든 재, 그 제물을 태운 그 재까지도 다 청소를 해야 되는데 제사장이 입었던 그 옷 그대로 입고 정결하게 깨끗하게 청소를 해야 되고 그 청소를 한 이후에 그것들을 버릴 때에는 또 다른 옷을 바꿔 입고 그것을 버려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이 해야 될 일은 그 제사의 자리에서 자신이 해야 될 직분대로 감당하는 것도 있지만 그가 아침 번제단을 깨끗이 하는 것과 성소에서 그 버려져야 될 그 재를 멀리 버리는 역할까지가 바로 제사장이 해야 될 몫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 집중하고 계시죠? 집중하셔야 됩니다. 제가 얘기했죠? 14년의 목회 경력이 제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보면 멍을 때리고 있는지 진실로 <laughs> 예배하는지 다 알아요. 이게 안 보이면 속편하게 설교를 하겠는데 이게 보이니까 힘들어요. 보이니까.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요, 분명 번제를 드리는 것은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번제를 드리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깨끗하게 하는 더 깊은 과정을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해결되지 않은 잔재가 남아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그 번제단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남은 잔재, 잔죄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세밀하게 돌아보고 살펴봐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번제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마음의 자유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그러나 진실인지 아니면 습관적인 죄의 내려놓음인지 그 중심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착각하는 것이 그냥 죄만 내려놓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 주간 살았던 모든 죄, 하나님 저 이 죄 내려놔요. 그리고 던져놓으면 될 것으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변화되지 않는 겁니다. 내 죄만 내려놓으니까. 우리의 중심이 변화되지는 않는 채 우리의 죄책감만 내려놓고 싶어서 그 죄만 내려놓고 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는 죄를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그렇게 그 본질은 해결되지 않은 채 다시 우리의 삶의 자리로 돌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가리켜 두 글자로 방심이라고 표현합니다. 방심. 오스왈드 챔버스는 방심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안일과 영적인 교만이 언제나 퇴보의 선봉에 선다. 안일과 영적인 교만이 퇴보의 선봉에 서 있대요. 여러분들이 안일한 마음으로 막연한 모습으로 나는 죄 없이 산다라고 여기는 그 모습으로 우리는 점점 퇴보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렸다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이 조금 회개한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중심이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여전히 버리지 못한 잔재를 우리가 다시 찾아가서 그것을 버려야만 우리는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난 자와 하나님을 만난 것 같은 자는 다릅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난 자는 삶의 가치관이 달라져요. 그리고 그 무엇보다 거룩을 사모합니다.
남보다 조금 더 잘 사는 것 같은, 조금 더 나은 것 같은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내 생각까지도 내 마음의 중심까지도 주님께 다 내어드리고 그것이 주님의 마음에 합하기를 소망하고 갈망하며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충심이 다르다는 거예요. 충심. 우리 헌영 형제 어디 있죠? 예, 좀 나와보세요. 네, 나오세요. 나오시고 반주를 좀 해주세요. 저는 시편 139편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시편 139편 말씀을 너무 좋아하는데 거기에 보면 새번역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천천히 읽어보려고 했는데 또 음악이 없으면 지루해요, 괜히. 그래서 반주를 깔아드릴 것이고 하나님을 묵상할 수 있는 그런 반주를 쳐주십시오. 그냥 이렇게 반주만 들어도 막 감격이 넘치는 그 반주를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읽지 않아도 이미 그걸로 막 성령 충만해지는 그런 반주 부탁해요. 자, 반주가 나오면 우리가 읽겠습니다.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주님, 주님께서 나를 샅샅이 살펴보셨으니 나를 환히 알고 계십니다. 내가 앉아있거나 서 있거나 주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멀리서도 내 생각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길을 가거나 누워있거나 주님께서는 다 살피고 계시니 내 모든 행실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혀를 놀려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주님께서는 내가 하려는 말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나의 앞뒤를 두루 감싸주시고 내게 주님의 손을 얹어주셨습니다. 이 깨달음이 내게는 너무 놀랍고 너무 높아서 내가 감히 측량할 수조차 없습니다. 단가요? 예. 여기에서 말씀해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깊은 깊은 깨달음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주님이 우리를 너무 잘 아신다는 거예요. 하물며 여러분의 앉고 일어섬을 기억하고 계세요. 우리의 누워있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관심 갖고 계세요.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 우리의 생각의 의도조차 주님은 관심 갖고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걸 알았어요. 주님이 나를 얼마나 깊이 사랑하시는지, 주님이 나에게 얼마나 깊은 관심이 있는지 이걸 알았어요. 이걸 알고 나니까 6절에 고백을 하는 겁니다. 우리 6절 말씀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이 깨달음이 내게는 너무 놀랍고 너무 높아서 내가 감히 측량할 수조차 없습니다. 아멘.
주님이 다 안다는 사실이 너무 감격스러웠습니다. 이 깨달음이 너무 크고 너무 놀라워서 도저히 감히 측량할 수 없을 만큼 귀한 깨달음이다 라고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철저히 인식했기 때문에 그는 죄를 지은 이후에 그 죄에 대해서 인정하고 죄를 회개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철저히 엎드리고 그 죄를 멀리하기로 결단합니다. 죄를 더 이상 짓지 않기로 다짐하고 다짐해요. 우리 23절, 24절 말씀 보면 이런 그의 다짐의 결과들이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나를 샅샅이 살펴보시고 내 마음을 알아주십시오. 나를 철저히 시험해 보시고 내가 걱정하는 바를 알아주십시오. 영원한 길로 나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아멘. 주님, 내가 죄를 짓지 않고 싶습니다. 나를 철저히 시험해 주십시오. 더 이상 죄로 인하여서 내가 올무에 먹히지 않도록 하나님 내 마음을 알아주시고 내 걱정하는 바를 알아주시고 내가 나쁜 길로 가지는 않는지 나를 살펴봐 주시고 영원한 길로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죄는 던져놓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짓는 죄는 하나님 앞에 던져드리고 우리는 자유롭게 나아가는 게 아니에요. 철저히 회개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이고 철저하게 그것으로부터 돌이키는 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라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찬양, 이 피아노 반주만으로도 임재가 있었죠? 예, 성령 충만한 우리 헌영 형제 사랑합니다. 자, 다시 와서 우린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철저하게 엎드려야 돼요. 조금 회개하고 눈물 흘리는 것으로 우리 안에 어떤 영적인 카타르시스를 느끼고 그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죄 사함이 내 무거운 죄의 짐을 해결해주는 수단으로서만 다가가서는 우리가 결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죄를 왜 회개하시나요? 왜 죄를 내려놓으려고 하세요? 하나님을 위한 건가요? 아니면 여러분들을 위한 건가요? 여러분들은 왜 회개하시나요? 그 중심이 뭐예요? 좀 죄책감에서 벗어나고 싶은 그 마음 아니에요? 죄를 미워하고 죄와 싸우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얼마나 슬퍼할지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죄책감이 싫어서 하나님 앞에 그 십자가 앞에 내려놓는 건 아니에요. 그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중심 잃은 회개라는 겁니다. 우리는 십자가 앞에 내 죄를 내려놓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리신 철저하게 대가를 지불하신 그 사랑에 힘입어 회개하고 자복해야 됩니다.
그분 때문에 내가 다시 새롭게 된다는 사실을 감사하고 주님 앞에 감동하며 감격하고 헤아릴 수 없는 그 은혜를 묵상하면서 우리는 그렇게 회개해야 됩니다. 나를 향한 그 한없는 사랑 때문에 회개해야 돼요. 여러분의 회개의 중심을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한 죄책감을 덜기 위한 회개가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위해 대가 지불하신 그 사랑에 의지해서 온전히 회개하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제단 위의 불은 제사장이 간수해야 했습니다. 13절에 보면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불이 꺼지지 않게 계속 피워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어떤 목사님을 통해서 들었는지 정확하진 않지만 이 말씀의 제목이 제 가슴에 새겨졌습니다. 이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그때도 동일한 말씀으로 어떤 목사님께서 설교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부터 그 주제가 아직도 잊혀지질 않아요. 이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얼마 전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찬양해도 내 안에 뜨거움이 없어서 다시 그 깊은 바다를 향해 나아가야 되겠다 라고 다짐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요, 감격이 없어요. 홀로 본당에 올라가서 잘 치는 피아노는 아니지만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피아노를 치면서 찬양을 부르는데 전혀 감격이 없어요. 하나님을 생각하는데 묵상하는데 내 안에 전혀 뜨거움이 없어요. 너무 마음 가운데 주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고 또 그렇게 살았구나 라는 그런 회개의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적당히 믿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적당히 믿지 않으려고 몸부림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미지근한 자를 주님은 역겨워하신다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6절에 보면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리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도대체 왜 차지도 뜨겁지도 않은 자를 하나님은 역겨워하실까요? 마치 이와 같습니다. 세상과 주님을 적당히 섬기는 모습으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제가 아주 짧은 비유로 여러분의 야유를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저는 우리 아내를 너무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아내와 결혼한 것에 대해서 후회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천국에는 결혼도 아니한다고 분명 기록되어 있지만 천국에서 다시 결혼할 필요도 없겠지만 영원히 사는 그 나라에서 아내가 원하기만 한다면 다시 영원히 아내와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1년에 단 하루만 예전에 고등학교 때 만났던 첫사랑을 만나서 행복한 데이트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 내가 말하는 이 고백을 듣고 처음에는 이랬다가 나중에 이렇게 되지 않아요? 사랑이라는 것은요, 한 번 외도한다고 해서 이해되거나 용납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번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하지만 또 세상을 사랑하고 또 세상 가운데 나아가고 죄를 사랑한다면 그 모습이 방금 제가 이야기했던 그 모습과 똑같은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역겹다는 표현이 결코 아깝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당히 믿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열정의 불이 타올라야 되고 예수를 위해 죽기로 작정하고 달려가는 불꽃 남자, 불꽃 랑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항상 우리 삶 속에서 예배를 드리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열망이 식어서는 안 됩니다. 할렐루야. 여자는 그렇습니다. 남자가 무엇을 해주어서 좋은 게 아니라 남자가 여자를 계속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이 여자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맞나요? 해줘야 되는군요. 그래요. 남자가 무엇을 해줘야 사랑을 느낍니다. 여자는. 그렇기 때문에 여자는 남자가 무엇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이러면 설교가 안 되는데 어떡하지? 자, 다음으로 갑시다. 자, 패스. 자, 여자가 가끔 남자들에게 물어요. 내가 좋아, 일이 좋아. 이러면 남자가 짜증을 냅니다. 내가 너랑 사귀지 일이랑 사귀냐? 뭘 뻔한 걸 물어. 여자는 그렇습니다. 여전히 내가 우선순위인지를 알고 싶은 겁니다. 맞나요? 조금 그냥 결혼을 해서 이제 한 7년 차 정도, 이제 8년 차구나. 8년 차쯤 돼서 여자를 좀 만나고 생각했는데 아니네요. 저희 아내랑 좀 다릅니다. 그래요. 저희 아내는요, 그 중심을 알고 싶어해요. 그리고 우선순위가 뭔지를 알고 싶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전에는 정말 짜증냈어요. 무슨 일을 하고 있으면 내가 좋아, 교회가 좋아, 뭐가 좋아 이렇게 물어봐요. 아니, 내가 사귀는 사람이 우리 아내잖아요. 내가 교회랑 사귀어요? 아니잖아요. 왜 뻔한 답을. 내가 그러면 그 자리에서 교회가 좋아 그러겠어요? 얼마나 갈굼을 당하려고?
항상 그래요. 왜 뻔한 답을 물어보냐고요. 근데 여자들은 그 뻔한 답을 듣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바뀌었어요. 그렇게 물어보면 그 어떤 것과도 난 당신을 바꾸지 않겠다고 그냥 얘기해요. 아니, 진짜가 아니라 얘기한다고. 혼나고 싶지 않아서, 싸우고 싶지 않아서. 물론 그게 거짓말은 아니지만 그래요. 하여튼 중심이 무엇인가를 여자는 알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요, 성경에 기록된 바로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자기를 향한 사랑이 조금이라도 부족하거나 그 진실한 사랑이 아니면 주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 기록되어 있어요. 그만큼 뜨거운 사랑의 마음을 주님도 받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자는 마음까지는 다 알 수 없지만 주님은 다 아세요. 시편 51편 6절에 보면 주께서는 중심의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요, 중심의 진실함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중심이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중심이 바뀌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뜨거운 척하는 자와 뜨거운 자는 달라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뜨거운 척하는 자와 뜨거운 자들은 달라요. 내 삶에 거룩하고 정결한 삶의 열매 하나도 없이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왔다면 아주 가벼운 예배로 홀로 왔다가 아주 가벼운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세상의 풍파에 너무 쉽게 흔들리게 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진실하고 순결한 거룩의 열매를 들고 이 자리에 나왔다면 여러분은 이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왔다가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나 그분의 손을 잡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제단에 불이 꺼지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의 불도 꺼져서는 안 됩니다. 매일 주님을 향한 갈망으로 타올라야 되고 주님을 향한 진실함으로 우리는 순결해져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여러분 안에 열정이 타오르고 특별히 거룩함에 대한 열망이 타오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값을 내려놓기 위해 십자가를 사용했다면 그것은 잘못 사용한 겁니다. 오용이고 남용입니다. 그러나 중심의 진실함으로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내 모든 중심까지도 밝혀 살펴주시기를 기대하면서 내가 완전히 깨끗해지기를 갈망하면서 진실함으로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렸다면 여러분 안에 일하시는 더 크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할 텐데 하나님 앞에 좀 간절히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